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팔 일 관악산 성산에 기도처 텐트를 치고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. 너무 너무 아름답지 않아요? 예? 저 밑에서 기도했더니 자꾸 그 기도하는 사람들 올라와서 기도 방해를 해가지고 도저히 기도를 할 수가 있어야지. 그래서 여기다가 자리, 기도 자리를 완전히 이제 잡았습니다. 아휴, 맛있다. 멋있어. 하나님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주셨는데 기도하는 일밖에 더 있겠어요? 일로 내려가면은 관악산 자유기도원 옛날 그 자리, 천막치 같은 자리가 나오고요. 이 주위에는 몇 사람이 앉아서 기도할 수 있는 자리가 마련되었어요. 그래서 여기가 아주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 뒤에는 아주 편편한 자리가 돗자리 깔고 기도하면 아주 기도 자리는 최고입니다. 그리고 이 바위 보세요. 얼마나 이쁜가. 그리고 뒤에 소나무, 첫눈을 산다는 소나무, 그리고 텐트. 오늘 집 한 채 지었네. <laughs> 집 한 채 지었어. 이제 여기도 다 기도자리. 이제 매일 여기 와서 이제 기도하면 됩니다. 아, 오늘 아주 힘들게 힘들게 지금 여기 텐트 쳤어요. 혼자서. 다리도 아픈데 그래도 혼자 치더라도 이렇게 잘 칠 수 있어서 다행이고, 이제 시간 되어서 내려가려고 합니다. 하나님께서 지켜주세요. 누가 또 뜯어가지 않게. <laughs> 아유, 너무 아름답다. 맑은 공기 마셔가면서 기도할 수 있는 은혜 주신 하나님께 늘 감사합니다. 이거 보세요. 얼마나 아름다운가.
여기 왕자같이 생긴 이 바위가 내가 기도하는 자리입니다. 지금 등받이 보세요. 자연으로 만들어주신 등받이, 의자 등받이, 여기 의자, 여기 팔걸이, 양쪽에 팔걸이 있고, 얼마나 멋있어요. 할렐루야. 감사합니다. 이좀 기도하고 내려갈게요. 하나님.